우리 동네에 생긴다던 지하철, 대체 언제 들어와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아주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로 저희 집 앞 5분 거리에 지하철역이 들어온다는 소식이었죠. 가장 가까운 역으로 나가는 데만 20분이 넘게 걸렸던 저로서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게 집 앞에 지하철이 들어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렸지만 지하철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근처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 지하철 건설 내용이 붙어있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지하철은 대체 왜 10년이 넘도록 생기지 못한 걸까요? 일반적인 철도 건설 과정을 알아봅시다. 먼저 지자체가 사업 계획안을 발표하면 국토교통부가 이 계획을 검토해 승인합니다. 이후 사업의 경제성과 정책의 의의 등을 평가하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 기본 계획을 세우고 설계 과정을 거쳐 최종 공사에 돌입하게 되죠. 그런데 철도를 새로 만드는 데는 엄청난 비용이 들 뿐만 아니라 여러 이해관계들이 얽혀 있어 건설 과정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업을 승인받는 데 최대 몇 년, 예비 타당성을 조사하는 데도 길게는 2년씩 걸리며 이 과정을 통과한다고 해도 설계에만 2년 정도 걸리고 공사기간도 3, 4년 정도 소요됩니다. 건설이나 운영을 민간에 맡기는 경우 적절한 사업자를 찾지 못하면 그동안 세운 계획이 무용지물이 되는 등 중간중간 난관들이 꽤 많습니다. 저희 집 앞에 들어오기로 했던 경전철이 10년째 삽조차 뜨지 못하고 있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서울시에서 민간 투자 사업자를 모집했지만 단 한 곳도 제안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서울시는 시 재정을 투입해 지하철 건설을 진행하기로 했지만 이후로도 진행은 더딘 상태죠. 이대로라면 앞으로도 몇 년이 더 걸릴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2001년부터 추진됐던 지하철 신분당선은 노선 및 정차역을 둘러싸고 다소 갈등을 빚었지만 10년 만에 개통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반면 경기도 안산과 서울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은 지난 1998년 최초로 계획됐지만 타당성 조사, 설계, 연구 용역에만 무려 17년이 걸렸습니다. 작년 9월 첫 삽을 뜬 신안산선은 2024년 개통 예정으로 계획부터 완공까지 자그마치 26년이 걸리는 셈입니다. 도시 곳곳을 막힘없이 달리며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는 고마운 지하철. 지하철 건설 소식이 알려지면 집값이 쑥쑥 올라갈 정도로 굉장히 환영받는 존재인데요. 계획대로 착착 지어지고 있는 노선들이 있는 한편 오매불망 기다려도 감감무소식인 노선들도 있습니다. 계획되어 있는 철도 노선들이 어서 완공되어 누구나 불편 없이 도심에 접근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